네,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어, 가후 하후돈 조홍. 어, 가후 하후돈 조홍이 나왔어요. 가후 하후돈 조홍 나왔고, 한당, 능통, 육손, 어, 압성 능통이죠. 조합이 어, 가후하후돈이라는 이제 조합이 나왔고, 가후하후돈을 카운터 칠 수 있는 능통이라는 캐릭터와 함께 어, 이제 한당이 나왔죠. 한당 육손도 같이 용린 갑옷, 아마 이게 투구와 시너지 그 이벤트에 있을 건데, 음, 일단 기립신을 샀어요. 한당은. 하후돈은 공성 테크 트리를 타는 것 같고, 촉상군을 사는 빌드죠. 오백 원 남겨놓고 초, 촉상군 사가지고 공성을 먹을지 공방을 갈지 이거 봐야 될 것 같은데, 그 이제 압성이 또 능통, 보통 하후돈 상대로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은 압성, 어, 능통 주유, 이 두 개가 좋아요. 두 개가 좋고, 음, 공방을 가는 것 같아요. 동사자님은 뭐 그냥 저기 한 거겠죠? 사 레벨? 어? 실수했는데요, 동사자? 어, 동사자님 실수했어요. 이거 지금 사 레벨이 아니죠? 자살 그냥 사 레벨 때 빨리 하고 자살한 줄 알았더니 실수한 것 같고, 음, 일단 상공서 뿌려가지고 어, 시야는 확보해둔 상황이고, 패국님이 한당을 고르셨고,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사 레벨이 아니면 중립을 갈 수는 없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샤시가 어, 킬을 따기는 했는데 큰 이득이라고 볼 수 있을지는 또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상군이 많이 상했기 때문에 타장은 씨에스도 많이 먹었고, 음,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등술술. 차를 안 샀네. 차는 무조건 사야 되긴 한데 이 하후돈이랑 상대를 하려면. 동사자님은 뒷마에서 실수한 걸 또 메꾸고 있는데, 이만큼 게임 템포 느려지는 거예요. 게임 템포 느려지는 거기 때문에 이 실수는 좀 뭐 의미가 없지 않다라고 생각이 좀 들고, 이 가재 존나 세서 상군으로 이 가재 잡다 보면 상군 다 상합니다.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이, 이러면, 이러면 계속 손해를 보는 거라서 구조가 못 버티죠, 하후돈이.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초립 쓰면은 또 다 죽는데 이거 마나를 뺀다는 느낌으로 하는 것 같아요, 샷이. 압성은 어, 아니, 골드마초형의 조홍이, 아, 능통이 포포아님 조홍에 따였어요. 일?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살, 아, 자살한 거구나. 자살했네.
음, 레벨이 사실 능, 능통이 여기까지 갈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좋은 건데, 조홍이 원래 라인 타워에 박아야 되거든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후돈 루트는 공방을 갈 수도 있고 상한을 갈 수도 있고. 이거 까불다가 능통이 작정하고 달려들어서 노바 한번 터지면 바로 죽어요. 이게 막, 막 꼬라 박아서 그냥 뽀록으로라도 노바 한번 터지면 그냥 바로 조홍 죽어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방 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한당 만났죠? 어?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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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이러면 한당 거의 개피기 때문에 자살하던가 아니면 뭐 해야 되는 상황이고, 조홍은 어, 조홍도 자살했고 서로 한 번씩 앞서 자살했고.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이상군으로 일단 가오는 뒷말을 하고 견제를 하겠다. 차 미리 먹어놓는 게 좋은데, 차 쿨 돌리려고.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배낭에 차 있으면은 뭐 좋은 거고. 음, 못 잡았죠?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근데 동사자님이 좀 잔실수가 있는데 이 판? 하우도는 적당히 여기 있다가 그 본진 상군 사가지고 틀어도 되거든요? 기대로? 가오랑 같이. 아니, 아, 근데 이거 좀 아쉽다, 가오가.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오 분이 다 돼가는데 중립을 하나도 못했다? 음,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헤어를 하겠다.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타워를 다 먹고 나면 어, 육손은 다시 삼삼을 아마 갈 가능성도 있어서 오절이 아닌 value가 삼삼이 훨씬 좋죠, 한당한테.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육손 자살했고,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능통이 여기서 죽었는데 경험치는 뭐, 경험치만 먹은 것 같아요. 어, 하, 이 능, 조홍도 자살하는 거고 태효를 가져간 상황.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성 막타 혹시라도 하후돈이 먹게 되면은 게임 터집니다. 아, 근데 백병기가 없어서 이 병사들 다 뚫고 먹기는 어려울 것 같고, 하후돈이 단점이 이제 백병기가 없다는 거거든요. 소환수도 있기 때문에 가제까지 있어서 이거는 못, 못 먹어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후돈이 먹으려면. 하후돈이 먹는 거는 오느라가 잘못해야 먹을 수 있는 거고 못 먹어 이거는. 가제만 붙여놔도 되는데 가제 그냥 하후돈에 붙여놓으면은 되는 거고. 조홍이 중립을 도와주러 왔고 성값 먹었고요. 이거 못 뺐죠. 이거 빼는 거는 좀 말이 안 되고, 위는 어 루트를 뒷마부터 좀 절고 시작을 해가지고 이게 좀 중립 템포가 느려지긴 했는데 어쨌든 저쨌든 어, 중립은 다 가져간 상황이에요. 귀대삼관 태호까지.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짜거든요. 어? 죽이, 죽여야 되는데 조홍 왜 가다 말지? 어, 어 이거 상군, 마, 상군에 맞아 죽었죠? 오, 삼삼을 가는 모습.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삼삼을 견제할 수 있을까? 어, 견제를 해준다면은 베스트인데 견제를 못할 것 같고, 만나려나? 만날 수도 있다. 만날 수도 있다. 어, 그 전에 중이 끝날 수 있을 상황인데. 아! 아, 이거 실수했어요. 어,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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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아, 아, 근데 이거 아래로 트지. 아, 이거, 이거 삼첨도 value 엄청 높은 판이거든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당이랑 그 하후돈이 둘 다 힘 캐릭인 그 템빨 받는 격수 캐릭이라, 아, 이거 보면은 아바타 보는 순간에 위나라 웃게 되죠.
이거 못 잡아요. 아예 안 죽습니다. 이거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이 Locust Swarm 기반 스킬 중에 제일, 제일 안 죽는 스킬이에요. 한당 거가. 한 방에 죽이지 않으면 안 죽습니다. 이건 아예. 어림도 없죠. 이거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이거. 못 잡아요. 못 잡아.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위나라가 이 세 명이 한당 Locust Swarm이 어느 정도 흡혈인지를 감을 잘 못 잡은 건데, 이거는 잡을 수가 없어요. 그냥 이 타이밍에는 무진궁 써서 서황궁 정도로 한 방에 죽는 거 아니면 그 피 한 이백, 삼백만 남아도 일 초 만에 막 사백씩 차기 때문에 못 잡습니다. 이거는 이 타이밍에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능통궁이 대박이 나가지고, 어, 위나라 지금 다 다운된 상황이고, 또 육손이 실수를 해서 아직 삼첨도가 남아있는 상황이고, 원래 육손이 실수 안 했다면은 삼삼을 다 아마 오나라가 가져갔을 것 같은데, 음, 공성 귀대 성과 먹는 거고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견제 가죠. 음, 먹을만한데? 이게 능통이 갈미가 없어서. 아, 갈미 있다. 아, 근데 죽었다. 음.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절 싸움. 육손이 너무 쉽게 죽어버렸는데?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지금 근데 양팀 다 사실 최선의 플레이가 나오고 있다고 보여지진 않아요. 개인적으로. 어, 좀 서로 실수가 나오는 상황이고. 눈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위나라는 그냥 여기를 치는 것도 좋은데 청홍을 간다? 청홍을 가는 것도 나쁘지 않죠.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판단이 좋아요. 어차피 오절 큰 value가 아니거든요. 감령 같은 캐릭터가 아니고. 음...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응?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못, 아. 아, 이거 포포포아님이 또 실수를 했는데 못 잡는, 못 잡는 거거든요, 구도가. 아, 너무 아쉽네. 궁을 쓰지 말지, 그냥 도망가면 되거든요. 음, 너무 아쉬운 판단이고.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쨌든 저쨌든 위나라는 이제 중립템을 두 개를 가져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무기, 무기 두 개. 응? 무드 열려. 살았죠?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이제 궁이 좋은 궁이 남아있었으면 지금 가는 수춘 타이밍이 완전 가불기거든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불기. 근데 음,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삼 위는 사실 뭐, 뭐, 먹으면 당연히 좋은데 안 먹는 건 당연히 좋은데 하후돈한테는 큰 value의 아이템이 아니라서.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응? 흡안 못했다. 아, 근데 이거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후돈템이 너무 좋은데? 음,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육손은 상황까지는 했고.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한당도 value 많이 올려놨죠 지금. 그 난민도 한 거고 이 곰까지 먹으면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맞나요? 여기서? 음, 이렇게 잡는다. 되게 좋죠. 이거는 한당이 근데 와드를, 이 와드를 언덕에 박았으면 이런 상황이 안 나왔거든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아쉽네. 이건 뭐 못했다고 뭐라 할 만한 그건 아니라서. 이 와드를 박을 수 있는 언덕들이 몇 개 있어요. 보면은 게임할 때 여기도 그렇고 여기 박는 것보단 이 언덕에 박는 게 훨씬 좋았죠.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후돈 뛰고 있고 여기서 동추 일 스킬 연계되면은 바로 터질 수 있어. 아, 네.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봉추 맞으면 바로 죽죠? 능통이 못 잡아요. 지금 이미 하우돈, 아니, 하후돈 캐리 나오겠다, 게임.
우리 형제의 마을이
게임이 하후돈 캐리가 나올 수 있는 판이야. 너무, 너무 커버렸다. 음. 갈미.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갈미가 없구나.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왜 조홍이 막타를 먹지? 조홍은 막타 먹는 캐릭이 아닌데 지금. 그냥 무진 한 단계 걸어갖고 우등 빼지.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뭐, 뭐, 못 뚫쳐 이 상황을 지금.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굉장히 괴롭다. 게임이 거의 끝났는데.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조합 value가 오나라가 좋기는 한데 이미 하후돈템이 너무 많이 만들어진 상황이라 이거 그냥, 그냥 여기 수춘 때리면 못 막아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성공 타이밍에. 뭐 가오공이 없긴 하진 한데 삼공 타이밍에 그냥 들어가면 못 막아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예 낙양 보려는 것 같죠? 막로 받고. 그나마 할 수 있는 최고의 판단. 어, 오나라가 할 수 있는 그나마 할 수 있는 최고의 판단인데 상군 배달한다? 상군 배달해서 여기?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사자님이 폼이 괜찮네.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낙양을 봐주는 게 좋아요. 낙양. 어, 지금 위치 봤죠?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타겟이 좀 갈렸는데요. 어, 일단 삼공? 일단 화홍. 어, 화홍까지 원상복구 먹었고. 응? 여포까지? 여포까지 먹을 수 있나? 음, 여포는 살아갔고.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로커스트 스웜 이 궁극기를 예전에 삼십 초였는데 이십오, 어, 다음에 이십? 이거 너무 너프 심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게임이 같다. 너무 전력 차이가 심해서. 이거는 사실 지금 여기서 이제 전지 다 먹히고 지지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고 봅니다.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지 타이밍이긴 해요. 지지 나왔죠? 바로 지지 나왔네요. 지지.